자, 미니게임을 할 건데, 게임의 룰은 블럭을 설치해요.
제노파, 제노파, 에이, 제노파.
예, 이렇게 해서 이렇게 이어서 가는 겁니다. 단, 블럭이 붙어 있으면 아웃입니다. 저기 붙어 있으면은 처음부터 모든 블럭을 부수고 처음부터 다시 하시면 됩니다. 부서져 있어도. 야, 지금 시작 아니야!
잠시만, 한 번만 테스트, 테스트, 테스트.
미니게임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야.
아!
아!
<laughs> 뭐냐?
죽으면 다시 부숴야 돼? 혼났네.
<laughs> 아! 아, 붙여서 설치했어, 모르고.
아!
모르고 붙여서 설치했어.
오! 성공!
자, 그러면은 심판의 감시를 가도록 하겠습니다. 와, 진짜 하나도 안 붙였네. 자, 다시!
어, 먼저 시작하기.
뭐야, 안 와?
예.
아! 아, 나 뭐 하는 거냐, 진짜. 아.
어, 붙였다.
음, 붙였어? 그럼 다 부시고 시작해야 돼.
에?
네가 지금까지 설치한 블럭.
크리에이티브로?
내가 아까 설명했잖아.
아, 뭐라고 부셨어.
오! 잠시만! 잠시만! 아, 진짜! 아, 잠시만! 너무 트롤인데, 나? 내가 마크 초보한테 질 수는 없지 않습니까?
어, 뭐야, 블럭 설치 왜 안 돼?
제 기준으로 초보한테
모험 모드 했나? 아, 모험 모드 했구나.
난난난난난난난난나 난난난난난난나. <laughs> 너 뭐해? 난난난난난난난난나
아!
난난난난난난난난나. 아직 안 밟았어. 아직 안 밟았어. 난난난난난난나. 이겼다. <laughs>
아, 아, 연습했으면 내가 이겼는데. 뭐죠?
자, 그러면은 다시 가봅시다.
에.
시작.
아,
시작부터 트롤이죠. 아!
약간 틀어주죠.
아! 어!
뭐야, 이거 내가 어떻게 가? 내 상대는 초고수.
어!
어!
막상 막한데?
둘 다 못하는데?
둘 다 못하는 걸로 막상 막하인 거야?
아!
네! 아, 이겼다.